드디어 베토벤 바이러스 컵타로 배우기 마지막 오 강! 아직 이 강의를 다 보지 못한 친구는 일 강부터 이, 삼, 사, 오 강까지 순서대로 강의를 보면 되고요. 자, 오 강에 온 친구들은 지난 시간에 사 강 때 뭐 배웠죠? 이거 배웠죠? 오, 마지막에 오, 왼, 탁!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이거 끝나고 나면 노래가 제일 처음으로 돌아가요. 그러면 일 강에서 배운 걸 두 번, 연달아 두 번을 해주고요. 추가로 조금만 더 하면 끝나요. 어디로 가냐? 추가는 일 강에서 이 번 동작 있죠? 이 번 동작부터 사 번까지 끝까지 한 번만 더 해주면 돼요. 제일 마지막에는 쓱, 탁, 타 보면은 왼, 왼, 오. 원래 속도대로 한번 연주해 볼게요. 이 번 동작. 딱, 아, 네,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. 처음에 올렸던 연주 영상에 보면은 엔딩을 하나, 둘, 셋 이렇게 맞췄어요. 이 동작 해도 되고 하나, 둘, 셋 해도 좋고요. 더 즐거운 쪽으로 골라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일 강부터 오 강까지 열심히 따라와준 친구들, 어, 안녕.